한관종을 진료를 하다 보면 한관종 치료를 언제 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한관종이라는 거는 보통 10대 후반, 20대 초반에 시작을 하는데 조그맣게 생기기 때문에 그때는 치료를 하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거슬리지가 않게 되고요. 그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커지면 숫자도 많아지고 그러면 어느 순간 되면 내가 이게 보기 싫어지는 순간이 됩니다. 그러면 그럴 때 치료를 시작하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가능하면 레이저 같은 경우는 흉터의 위험 때문에 좀 커진 다음에 치료를 하는 경우가 일반적이지만 아그네스를 이용해서 치료를 하는 경우에는 얘가 작을 때 치료를 하는 게 아무래도 더 결과도 좋고 당연히 부작용의 위험도 더 적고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초기에 치료를 하는 게 중요하고 그럴 때는 대개는 이제 본인이 봐서 이게 뭐가 있구나라는 거를 느끼게 될 때, 그럴 때 치료를 하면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